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살림 조합원 여러분, 한살림 오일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칠월 한살림 오일장 진행을 맡게 된 산들바다 공동체 정명미 생산자입니다. 저는 변산에서 이십오 년째 농사 짓고 있고요. 시금치, 단호박, 벼, 무 등을 생산하고 있어요. 옆에 이렇게 두 분 함께 앉아 계신데요. 각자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이곳에서 이십일 년째 농사짓고 있는 구장회입니다. 저는 찰옥수수, 미니단호박, 무, 배추, 양배추 여러 가지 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번에 찰옥수수를 제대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 변산에서 농사 짓고 있는 김수원 생산자입니다. 십오 가지 정도 품목을 생산하고 있고요. 미니 단호박을 자랑을 하고 여기에 나왔습니다.
네, 이번 한살림 오일장은 처음으로 야외에 나와서 진행하는데요. 앞에 카메라 너무 많아서 저희 긴장하고 있고요. <laughs> 굉장히 많이 서툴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옆에 계신 구장애님 찰옥수수 밭이에요.
음.
여기가 바로 저희 찰옥수수 밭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돌아다니시고 생산지 방문도 못 오시니까 조합원님들이 이렇게라도 생산지 구경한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참 좋겠어요.
우리 공동체 주변에 참 멋진 곳이 많아요. 저희 생산자들이 하서면, 진서면, 변산면에 사는데 대부분 변산국립공원 지역 안에 있어요. 변산국립공원이 산과 들과 바다가 어우러진 국립공원이에요. 그래서 이름도 산들바다 공동체로 이름 지었지요.
이번에는 특별히 저희 생산자들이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일장 물품 소개해 드릴게요. 찰옥수수와 미니단호박이에요. 옥수수를 따라갈 때는 솥에 물을 안 치고 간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만큼 막 따서 먹는 게 가장 맛있다는 건데요. 저희가 아침에 따서 보내드릴 찰옥수수 삼십 개들이 갓 딴 찰옥수수 꾸러미가 이만 오백 원, 미니단호박 사 킬로그램를 담은 미니단호박 꾸러미는 이만 오백 원, 그리고 찰옥수수 스무 개와 미니단호박 삼 점 오 킬로그램를 같이 넣은 찰옥수수 미니 단호박 꾸러미가 삼만 천오백 원, 이렇게 세 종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오일장 한다고 원래 조합원한테 공급하는 가격보다 좀 더 낮췄어요.
찰옥수수랑 미니 단호박이 지금 딱 제철이어서 정말 맛있어요. 지금 한살림 온라인 장보기에서 판매한다고 하니까 세 가지 물품 중에서 원하는 물품을 주문하세요. 그러면 저희가 잘 포장해서 칠월 육일 내일 산지에서 택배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꾸러미로 주문하시는 분들께는 저희 공동체에서 생산하는 바로 먹는 미니 단호박 한 개와 채소액 한 봉지, 작두콩 수세미액 한 봉지를 선물로 넣어드립니다.
자, 많이 많이 주문하세요.
음.
저희가 정성껏 농사지었거든요.
방송 중에 이벤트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방송 보시면서 실시간 채팅으로 옥수수 삼행시를 적어주세요. 추첨해서 열 분에게 이 천연 수세미로 만든 비누 받침대와 샤워 타월을 드린답니다.
요 이벤트 선물은 이정선 생산자님이 직접 만든 거예요. 천연수세미에 직접 천연 염색한 한정템이라고 하니 삼행시 짓고 선물 받아가세요.
한살림
한살림TV 구독, 좋아요.
먼저 찰옥수수 이야기 좀 해볼게요. 찰옥수수가 여름의 대표적인 간식이잖아요. 한살림에서는 철에 맞게 공급하기 위해서요, 전국 산지들별로 수확 시기를 미리 정해서 순차적으로 공급하고 있어요. 산들바다 공동체는 칠월 초에 저희 옥수수를 담당하고 있죠.
이번 한살림 오일장 이름도 갓딴찰옥수수와 미니단호박이잖아요. 옥수수는 갓딴 찰옥수수가 제일 달고 맛있거든요. 누가 뭐래도 옥수수는 생산자가 가장 맛있는 걸 먹어요. 왜냐하면 생산자가 가장 먼저 옥수수를 따니까요.
구장의
음,
네.
생산자님, 이거 찰옥수수 지금 수확하려고 언제 심고 어떻게 길렀어요?
음.
옥수수는요, 어, 출하 전 구십 일 기준으로 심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칠월 초에 출하하니까 사월 초에 심어야 되겠죠. 모종을 길러서 심어야 되는데 삼월 십일경에 파종해 가지고 이십 일 정도 기른 다음에 이 밭에다가 옮겨 심은 겁니다. 그렇게 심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늘과 땅과 바람이 잘 길러줬고요. 저는 가끔 다니면서 눈인사하고 풀 뽑아주고 그렇게 했는데 아주 잘 자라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예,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 구장의 생산자님이 생각하시는 옥수수 농사란 과연 어떤 것인가 궁금하네요.
아, 저에게 있어서 옥수수 농사란 정말 재밌고 맛있는 농사다, 그렇게 생각해요. 심고 나서 날마다 쑥쑥 크는 게 눈에 보이고요. 어, 아침에 일어나서 밭 이밭저밭 다니면서 작물들한테 눈인사하고 그럴 때에 저 대밭 너머로 아침 햇살이 쭉 들어와서 옥수수밭을 비춰주는 걸 볼 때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게 구십 일을 보내고 수확철이 되면은 날마다 따서 아침으로도 먹고 점심으로도 먹고 막걸리 안주로도 먹고 정말 맛있게 먹거든요. 그래서 정말 재미있고 맛있는 농사다.
예, 저도 옥수수를 수확하고 나면 어, 내보내지 못하는 옥수수를 한 솥에 쪄가지고 주변 이웃들과 옥수수 파티를 합니다. 그게 참 행복하죠. 그런 행복을 소비자님들 느끼시려면 귀농하면 됩니다. 귀농. 예.
아, 정말 두 분 즐겁게 농사 지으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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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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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눈인사 받은 옥수수 정말 맛있겠는데요. 근데 수확할 때가 되면은 멧돼지가 어떻게 알고 귀신같이 오잖아요. 아마 냄새 맡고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 옥수수는 언제 수확하는 게 가장 맛있어요?
예, 조금 있다가 밭에 가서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요. 옥수수에 꽃이 있어요. 어, 그 중에서도 수꽃이 피는데 수꽃이 피고 나서 이십오 일 기준으로 수확을 해요. 그때의 날씨나 온도 이런 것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가 있거든요. 어, 여기 옥수수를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이걸 옥수수 수염이라고 그러죠. 이 수염이 까맣게 잘 마르고 있을 때, 이때가 맛있는 옥수수가 된 겁니다. 이때 수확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옥수수 밭 한번 다녀옵시다. 응? 가서 수확을 앞둔 옥수수도 보고요. 자, 여기가 구장의 이정선 생산자님 옥수수 밭이에요. 와, 보기만 해도 마음이 정말 흐뭇해지는데요. 옥수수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세요.
열매로 번식하는 모든 식물은 꽃이 피겠죠. 위에 있는 거, 이거, 이게 바로 옥수수 수꽃입니다. 이 열매, 이게 바로 옥수수 암꽃이에요. 그래서 옥수수는 이 수꽃이 먼저 피고 나서 이틀 정도 있다가 이 암꽃이 올라오면은 암꽃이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오면은 이제 위에서 꽃가루가 떨어져서 암꽃하고 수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생명이 잉태되는데 그게 바로 옥수수 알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따볼게요. 이 옥수수를 보시면은, 어, 여기 세 개가 달려 있어요. 근데 그 이놈이 나오고 또 이, 삼 일 있다가 이놈이 나오고 또 이, 삼 일 있다가 이놈이 나와요. 이 큰 놈, 먼저 나온 놈이 수분이 아주 잘 됩니다. 수분되고 나면 이놈들은 이제 좀 부실하게 돼요. 그래서 이 첫 번째로 잘 익은 놈을 먼저 따서, 어, 간식용으로 출하를 하고, 어, 두 번째 달린 것들은 보름 정도 더 잘 익혀서 알곡 옥수수로 출하를 하게 됩니다. 옥수수 수염, 그러니까 아까 꽃으로 말씀드렸죠. 이것에 이제 자, 어떻게 변했는가, 그것이 수확 기준인데요. 먼저 달린 놈하고 뒤에 달린 놈하고 좀 차이가 나요. 이놈이 좀 더 까맣게 많이 그 말랐죠. 이게 수확 적기인 것이고, 이것은 아직도 한 일주일 이상 남은 겁니다. 이런 걸 보고 이제 수확 시기를 판단해요. 아, 저희들은 이 옥수수가 오늘 따서 바로 조합원 여러분들 내일 드셔야 되기 때문에 새벽 일찍 작업합니다. 최소 다섯 시부터 하고요. 어떤 때는 네 시에 일어나서 하기도 해요. 이 안에서 그때 작업 들어가면은 이슬이 흠뻑 내려가지고 땀도 많이 나고, 그래서 다 따고 나면은 온몸이 흠뻑 젖어요. 그래서 다 이걸 사십 박스를 따고 나서 집에 가서 다시 마른 옷으로 다시 갈아입고 나와서 이렇게 포장 작업을 합니다. 어, 이 옥수수를 보시면은 이제 대도 크고 키도 크고 그렇죠. 수확하고 나면 이 대공이들이 많이 남아요. 유기물이라고 그러죠. 이것들을 밭으로 갈아서 밭으로 넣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밭이 됩니다. 그래서 유기농에서는 채소를 심은다면 항상 이런 옥수수라든지, 어, 다른 이제 잡곡들을 심어서 이렇게 순환을 해야만이 이제 농사가 잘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옥수수 자체가 굉장히 유기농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작물이에요. 방금 딴 건데요. 한번 볼까요?
실제 먹을 때는 이렇게 껍질 까고 찌는 거 아니고요. 껍질째 찌는 건데요. 자, 이렇게 예쁘게 잘 익고 있습니다. 이거 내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예, 저희들이 우리 매장이나 우리 소비자 조합원님들한테 공급할 때 어떻게 하는지 포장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망에다가 다섯 개 또는 열 개씩 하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한살림
한살림TV 구독, 좋아요.
자, 이제 미니단호박 이야기 좀 해볼게요. 사실 찰옥수수는 이제 칠월 첫째 주에, 그리고 미니단호박은 칠월 한 달 전국 조합원님께 우리가 공급하고 있죠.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수확해서 후숙을 끝내고 이제 막 조합원님들께 공급을 시작할 거예요.
미니단호박을 후숙해서 보내는 이유를 좀 알려주세요.
음. 미니단호박은 수확해서 최소 일주일 이상 후숙 기간을 거친 뒤에 공급하고 있는데요. 후숙 기간에 호박의 전분이 당으로 변해서 저희가 보통 먹는 그 단호박의 단맛이 나는 거거든요. 수확해서 바로 먹으면 맛이 없어요.
아, 미니단호박 농사 짓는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언제 파종하고 정식해서 이렇게 탐스럽게 키우나요?
그 옥수수랑 비슷한데요. 삼월에 파종하고 사월 중순에 대부분 정식을 합니다. 삼월에 파종해서 사월 중순까지 하우스에 모종을 키우는데 온도 조절과 물 관리를 잘 해줘야 해요. 모종 기르기가 참 어렵거든요. 사실 모종 기르다가 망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 공동체에서는 대부분 생산자들이 자신의 심을 양보다 좀, 조금 더 넉넉히 키워서 다른 생산자가 망했을 때를 대비하죠. 저희가 모종을 시중에서 사다 심을 수 없으니까요. 예, 그리고 사월 중순이 대부분 가물 때인데 정식하고 물을 충분히 주지 않으면 단호박이 자라는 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그때도 물 관리를 참 잘해줘야 돼요.
미니단호박이 심고 나서 어, 비교적 잘 자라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일 신경 써야 할 것이 바로 진딧물이에요. 진딧물은 제때 방제하지 않으면 작물 자체가 죽어버리거든요. 생육 과정을 잘 살펴가지고 식물 추출물로 만든 친환경 약제로 제때제때 방제해서 단호박을 키우고 있어요.
요즘 미니단호박을 건강식으로 많이 드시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도 많이 드시고 이유식용이나 간식으로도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공동체에서 바로 먹는 미니 단호박이라고 단호박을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쪄서 이렇게 진공 포장해서 만들었어요.
바로 이건데요. 이건 저희 산들바다 공동체 생산자들이 같이 출자해서 만든 산들바다 영농조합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키운 호박으로 가공한 거예요. 어, 작년부터 공급을 시작했는데 작년에는 준비한 수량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연중으로 부족함 없이 공급할 수 있게 충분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작년에 바로 먹는 미니단호박을 첫 공급을 했는데 어, 약간 식감이 물렁해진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차례 테스트를 하면서 올해는 미니단호박이 가장 맛있을 때 냉동한 후에 조합원들 주문량만큼 그때그때 생산해서 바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미니단호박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때 보관해서 바로 쪄서 공급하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먹는 미니 단호박은요, 진공 포장하고 멸균 상태로 어, 공급하기 때문에요, 실온 보관이 가능하고요. 휴대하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먹을 수 있어요. 바쁘신 분들 바로 뜯어서 어, 이유식이나 또 죽 끓일 때, 샐러드 할 때, 이럴 때 드시면 좋고요.
음.
어, 백 그램씩 포장해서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도 드셔도 좋고요.
어, 조합원들이 미니단호박 생산하는 밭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저희 공동체에서 단호박 생산하는 김경철 생산자 밭에 가서 단호박을 한번 살펴보죠. 예, 자, 여기는 김경철 생산자 집의 그 단호박, 미니 단호박 밭입니다. 예, 여기 옆에 김경철 생산자분 같은 계시는데요. 그 김경철 생산자 자기소개 좀 부탁합니다.
예, 산들바다 공동체 김경철 생산자입니다. 뭐 단호박, 양파, 뭐 벼농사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미니 단호박 농사가 이렇게 잘 됐는데 이 농사 지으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세요?
아무래도 일치 파종을 하다 보니까 이 저온, 저온 피해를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저온, 아, 저온 피해?
예. 그 안 받으려면 비닐이나 보온처를 해야 되는데 않고 자연 그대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이 들었습니다.
음, 예, 뭐 그래도 자연 그대로 하는 중에 이만큼 했으면 올해 공동체에서 장원하신 겁니다. 장원. 예, 예, 장원입니다.
장원, 장원은 아닙니다.
장원.
<laughs>
<laughs> 생산자님 농장이 요렇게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 다른 형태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형태도 설명해 주시고 다른 다르게 농사 짓는 형태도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한 것은 우선 재배하기 편, 그 여러 가지 그 병충해나 여러 가지 식물 관리하기 여러 좋고, 또 색깔이 턴내를 하지 않은 것은 밑에 땅에 닿아서 이 색깔이 노랗게 변하는데 이건 색깔이 전체가 파랗게 돼요. 응?
음.
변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점이 있고, 아무래도 관리하기도 좀 편리하고 좀 여러 가지 이점이 있죠. 병충해도 강하고.
그렇지만 좀 일손은 좀 많이 들어가고요.
아, 일손은 많이고 돈 많이 들어가고 그러죠.
예. <laughs>
이 정도 두면 이게 코르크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변했죠. 변해, 변했고 이렇게 그 색깔, 몸체 색깔도 많이 진하게 됐고, 이 코르크가 이렇게 꼭지가 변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 그 익은 거고, 그래서 이 정도 조금 서럽지만 이 정도 땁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따서 갖다가 이제 그늘에 한 일주일 이상, 취하로 일주일 이상은 후숙을 말려야 돼요. 이제 그 후숙을 시켜서 이제 출하를 하는 거죠. 취하로 일주일, 일주일은 지난 뒤에
아이고, 수-, 수확 많이 해오셨네. 예. 이러면 이제 어떻게 이제 작업하는 거예요?
한 일주일, 일주일 이상 숙성을 시켜가지고 이제 망에다가 이제 한 두 개, 세 개, 팔백 그램 이상 나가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 망을 담아, 담아서 이렇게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예. 예. 또 시중 마트에도 친환경 미니 단호박이 사실 많이 나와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한살림 그 미니 단호박이 다른 점이 모든 그, 그 회원들이 다 공동체로 활동을 하면서 공동체 그 속에서 미니 단호박을 생산하고 관리하고 판매하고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님들이 이런 부분들도 생각해서 어, 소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찰 옥수수와 미니 단호박을 살펴봤는데요. 어, 이제 저희 공동체 자랑 시간 좀 가질까요?
제가 자랑은 잘 못하는데 어, 그래도 자랑 좀 해볼게요. 어, 저희 공동체는 역사가 아주 오래됐어요. 어, 사십 년 가까이 됐는데 오래됐던 게 자랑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사십 년 가까이 우리 회원들 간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고 삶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 형제 같은 유대감들이 굉장히 깊은 것 같습니다. 어, 처음부터 농사 지신 분들, 그리고 귀농에서 같이 농사 짓는 분들이 잘 어우러져서 함께하고 있고요. 어, 우리 공동체나 또 법이나 이런 역할들을 모두 함께 나눠서 하고 있어요. 어, 벼나 배추나 이런 농사들 함께 많이 짓고 있고요. 회원들 간에 품앗이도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 한살림이 지향하는 협동의 가치가 세상을 어떻게 아름답게 할 수 있는지 저희들이 몸소 체험하고 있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자랑을 하고 싶어요.
우리 공동체에서 농사지은 것들을 우리가 공동 투자한 산들바다 영농조합에서 가공해서 채소액, 작두콩 수세미액, 우엉차, 돼지감자차, 바로 먹는 미니 단호박 등으로 만들어 공급하고 있는 것도 우리 공동체의 큰 자랑거리예요. 생산자들의 생활 안정과 어, 또한 지속 가능한 농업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원재료가 되는 무, 당근, 우엉, 무청, 뭐 돼지감자 등등 다 저희가 직접 농사지은 걸로 만들고 지역 일자리 창출도 해요. 또한 소비자분들이 어, 가공한 그 가공 공장에 그 견학을 오셔도 좋고, 또 저희 그 가공 원물을 생산하는 농장에 직접 오셔도 좋아요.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셨는데요.
음.
저도 한마디 자랑할까요? <laughs> 저에게 있어서 산들바다란 어, 식구예요, 식구. 그러니까 음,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 같이 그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죠. 어, 이것만큼 더 큰 자랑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저에게 있어 산들바다는 저의 자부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산들바다 공동체가 더욱 소중해지는데요. 자, 이제 찰옥수수와 미니 단호박을 주문하신 조합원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관 방법과 요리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저희가 직접 기른 작물을 어떻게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것도 오늘 방송 녹화하기 전에 미리 모여서 많이 만들어 보고 많이 마, 어, 맛보고 그랬거든요. 한번 기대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들바다 공동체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이정선입니다.
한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단호박과 옥수수 손질법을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예, 먼저 단호박은요.
단호박은 뒤집어서 잘라주시고요.
이 단호박이 좀 생각보다 엄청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손을 좀 조심하시고, 예.
이 끝부분을 다 이렇게 정리해서 주면 먹을 때 편하거든요.
호박 종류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서늘한 곳에서 그냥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면 돼요.
두 달 가까이는 보관할 수 있어요.
보관할 수, 예, 보관할 수 있어요.
잘 보관하면 좀 더 늦게도 하더라고요.
옥수수는 물 올리자마자 예, 따로 간다고 할 만큼
네. 끝부분을 가, 가위로 잘라주시고 여기 앞부분도 잘라주셔서 거의 한 겹만, 한 겹, 두 겹만 남겨놓으시고 쪄주시면 됩니다.
왜 껍질을 남기는지 아시죠? 그죠? 이거 삶았다가 우리가 금방 먹을 때도 있는데 그냥, 그냥 보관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얘가 빨리 마르지 않고 아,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서 그냥 껍질째로 찌시는 게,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이 수염이 같이 맛이 배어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수분, 응, 수분이 안 마르.
예. 찔 때 단호박을 위로 하냐 뭐 엎어서 하냐 이런 말이 많거든요.
엎어서. 아니, 옥수수.
그래서 찌실 때는 이렇게 엎어서.
엎어서.
예.
이게 수분이 밑으로 쫙 빠지면서 더 당도가 더 올라가는.
엎지 않고 이렇게 쪘을 때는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그 물이 이제 냄비가 떨어지면서 저기 받쳐지거든요. 그러면 단호박이 좀 더 물컹하게 찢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엎어서 찌면 물이 밖, 밑으로 빠지면서 훨씬 더 파근파근하게 찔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단호박과 옥수수는 몇 분 정도 쪄야 맛있게 되죠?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사이인데 한 십오 분 넘으면은 대충 익은 것 같아요.
옥수수가 우리가 삶았을 때 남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까요?
저희는 두세 개씩 보관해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해서 이제 간식용으로 꺼내놨다가 살짝 데펴갖고 먹으면 바로 그 맛이 그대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삶았잖아요. 그러면 알을 다 까서 하나하나 해서 냉동실에 얼렸다가 밥이나 카레, 그 다음에 뭐 어, 피자 같은 거 할 때도 좋고, 그 다음에 병조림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피자 같은 거.
저희 찰옥수수 미니단호박 열심히 농사지었으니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한살림.
한살림TV 구독, 좋아요.
자, 이렇게 찰옥수수와 미니단호박 보관 방법, 요리 방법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방송 끝내야 될 시간이에요. 구정의 생산자님, 다시 한번 주문할 수 있는 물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그럴게요. 아, 이 세 종류 물품을 한살림 온라인 장보기에서 주문하실 수 있어요. 갓딴 찰옥수수 꾸러미에 찰옥수수 삼십 개를 담아서 이만 오백 원, 미니단호박 꾸러미에 미니단호박 사 킬로그램를 담아서 이만 오백 원, 찰옥수수와 미니단호박을 같이 구성한 찰옥수수 미니단호박 꾸러미는 삼만 천오백 원, 찰옥수수 이십 개와 미니단호박 삼 점 오 킬로그램이 들어갑니다. 삼만 원 미만인 것은 갓단 찰옥수수 꾸러미와 미니단호박 꾸러미는 택배비 이천오백 원이 붙고요. 찰옥수수 미니단호박 꾸러미는 택배비 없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방송 중 이벤트도 있어요. 시작할 때 소개해드렸는데 옥수수로 삼행시 지은 분들 중에 열 명을 추첨해서 천연수세미로 만든 비누 받침대와 샤워 타월을 드립니다. 이정선 생산자가 직접 염색하고 만든 한정탐이에요.
자, 두 분이 아주 잘 소개해 주셨어요.
음.
물품은 아마 아직 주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삼행시 이벤트는 아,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당첨자는 이 방송 끝나고 공지해 주신다고 합니다.
지금쯤이면 뭐 물품도 이미 다 매진되지 않았을까요?
아니 이게 생방송이 아니니까 아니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음.
혹시 매진되었더라도요, 저희 생산하는 물품들은 언제나 한살림 매장과 공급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음.
저희 산들바다 공-, 공동체 생산자들 오랫동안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방송은 여기에서 끝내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저희 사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도 찍고, 어, 참 즐거웠습니다. 자, 다른 생산자님들은 어떠셨어요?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음. 음.
한다고 해서 안 한다고 막 도망 다녔는데 긴장도 많이 하고, 이렇게 방송으로라도 우리 소비자 조합원님들 만나 뵙게 돼서 그게 기분 좋은지 그래도 긴장이 많이 풀렸어요. 정말 좋은 촬영이었습니다.
한살림 물품을 그 소개하는 위주로 대부분 홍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갔었는데, 이번 촬영 기간에 그 생산자들의 삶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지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뭐 많이 나가서 참 그게 좋았어요. 그래서 또 사실 제가 꿈이 한살림 생산자들 집이 한살림 소비자한테는 외갓집이 되어야 되겠다. 어, 이게 최종의 꿈인데, 이런 식의 촬영 방향이 계속 설정되면 참 좋을 듯 해요.
네, 저도 이렇게 영상으로 조합원님들 만나게 돼서 정말 좋았고요.
음. 음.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언제 이렇게 많은 카메라 앞에 서보겠어요. <laughs> 저희 아이들이 응원 온다는 거 굳구이 저희가 말렸거든요. 자, 저에게도 좋은 경험이었고 저희 공동체에도 또 다른 어, 경험이었기 때문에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칠월 한살림 오일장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팔월에도 팔월 오일 한살림 오일장 열린다고 하니까요. 한살림TV 꼭 지켜봐 주세요.
아직 한살림TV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조합원님들
조합원님들 안녕히
조합원님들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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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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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십구 좀 잠잠해지면 우리 자주 만나게요.
많이 놀러오세요.